신정민님이랑 지영훈님이랑 하면 누가 또 잘했어요?
옛날에 시기가 많이 달랐어요.
달라요?
네.
지금 하면요?
제가 지금 하면
지영훈 감독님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올라와서 바로 사라졌죠. 음.
<laughs> 한번 저희 스타 한번.
제가 아니 근데 제가 첫 방송 나온 게 99년도예요.
예.
알아요?
<laughs> 아니, 아니 많이
<laughs> 선배, 선배?
선배 따지는 거야?
선배죠.
한번 해볼까요?
왜?
해볼까요?
저희가 상금을 걸 테니까 두 분이서 하세요.
아니,
게이머는 이분이 훨씬 최근에 하신 거고
그쵸? 여기 부스에 한쪽으로 자리 하나씩 하시고
아,
저는 이제
중계는 저희가 해드릴게요.
헬스도
저희가 연습할 시간을 드릴 거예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하는 걸로 잡힌 건가요 지금? 하는 걸로 잡힌 건가요?
일주일 드립니다. 일주일.
일주일.
네.
일주일이면 뭐,
충분히 각 나오나요?
아, 뭐 하루면 되지.
제가 봤을 때 이 말 다 후회할 거예요.
진짜요?
네.
그 정도예요?
일주일을 하고 저희가 상금을 더 올릴 테니까 출연료 거시죠.
네.
오, 이거 센데?
두 분의 출연료를 올리고 거기다 저희가 그 배로 두 배로 올려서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상금을 키워드릴게요.
출연료를
아니 이게 자신 있으시다니까 서로.
그러니까 인벤에 돈을 붙이고 두 분의 출연료를 붙여서 상금을 키워드릴게요.
와 진짜 간절하게 하겠다 그러면.
그러니까 왜냐면 돈이 안 걸리면 좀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이렇게 상금을 좀 키워서 가죠.
근데 상대적으로
<laughs>
아, 이쪽부터 보죠. 정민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뭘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에 대해서 할 의향이
아이, 뭐 그냥 뭐 상금 그냥 거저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응?
감독님.
조금은 불안합니다.
지금 적고 들어간 거예요 이거. 적고 들어가신 거예요.
솔직하게 하루 먹고 하는 사람 때문에
동고동락 전에 하죠.
전에
들어가기 전에
3판 2선으로 깔끔하게 빠르게.
깔끔하게 초충전.
하고 그다음 바로 동고동락. 근데 그 기분이 계속 이어질 것 같아 진 사람은.
아,
그러니까 붙어서 가야 약간 좀
그래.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약간 그 승패 때문에 동고동락의 기분이 이어져 갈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
아
음,
막
그게 또 놀림감 돼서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죠. 아마 뭐 지는 사람은 그날 동고동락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하루가 길 텐데
네, 음.
계속 약 올리시지 않을까?
아, 뭐 그냥 뭐 계속
뭐 잘 마무리하시길 바래요.
아, 둘 중에 한 명은 게임 못하면 다 거기로 연관지는.
나가는 거지. 응, <laughs> 그렇지.
그리고 저희가 이런
그러니까 네가 안 되지.
스타도 못하면서.
매치를 방송 시간도 내고 상금도 건 거기 때문에 두 분이 연습을 좀 잘 해주셔야 재밌습니다.
네. 아, 저는 잠 다 잤어요.
가서 스타 연습하시는 건가요?
아, 선생님 바로.
거의 말부터 다 하고 나서 주워 담는 성격이래요.
<laughs> 파악이 완료됐어 지금.
예? 뿌려놓고 하나둘씩 이렇게 주워
파악이 완료됐어 지금 완전.
이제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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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담는 성격이래. 예.
굉장히 잘하는데,
모내기 스타일의 약간 그런
<laughs>
약간 뿌린 대로 걷는다 알죠?
토크, 예, 모내기 스타일의 토크.
어, 딱 뿌리고 바로 걷는.
알겠습니다.